안녕하세요, 권사님.
네.
아, 오늘은 오브작을 활용하시나 봐요?
네. 네. 오브제로 올렸어요. 네, 오브제 꽂고, 그 다음에 유스카스 한 단.
이렇게. 네. 유스카스 한 단.
네. 그 다음에 스타지스 보라색이 반단, 하얀색이 반단, 또 분홍색이 반단, 삼지대가 5단이에요.
보라색. 네. 네. 오, 5단이요?
네.
아.
그 다음에 네, 삼지대를 꽂을게요.
제일 먼저 뭐부터 아, 그 주변으로 삥 이렇게 두르면서 꽂으시는 거죠?
네. 네네.
길이는요? 길이는 좀 자르시나요?
목사님 키보다 적어야 돼요.
키보다 작게. 네.
네. 이렇게 꽂아가지고 나다음에 조금씩 자르면 돼요. 네.
삥 둘러서 꽂았습니다.
둘러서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스타지스 하얀, 네, 골고루 색깔을 그냥.
흰색 거예요? 네. 위에 오아시스에 조금 길게 꽂으시는 거죠?
네. 네. 네.
옆으로 이렇게 해서 네, 들쑥날쑥하게 앞으로 나올 수 있게.
이렇게 꽂으면 돼요.
또 다음은
그냥 골고루 꽂으면 돼요.
네, 요거 요렇게 삥 둘러서 스타디스를 색깔별로 이렇게 꽂았습니다.
네. 네. 네.
아래도 쳐다보고 위로도 올려서 이렇게 꽂고 계십니다. 길을 보고 하셨고, 그 다음에는 침봉갈이 하시는 건가요?
그 다음에 유스가스로, 네. 네, 침봉갈이요. 네.
한번 꽂아봐 주세요. 잎을 정리하고 중간중간 잘라서 이렇게. 네.
이런 거 두 개로 잘라요.
네.
네, 다 꽂았는데, 만약에 오아시스하고 이거하고 잘 맞지를 않으면 철사를 한번 교정 좀 시켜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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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철사로 이렇게 삥 둘러서.
예, 예, 네, 네.
아, 네.
보이지 않으니까요. 유스가스.
밑에는 완전 침봉갈이로 다 이렇게 해주셨네요.
네, 유스가스. 네.
너무 아름답습니다.
네. 네.
네, 권사님 감사합니다.
은혜 많이 받으세요.